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월드리딩 채널은 수익정지 상태지만 늘 시대의 흐름을 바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얼마전 러시아 남부 소치에서 열린 발다이 국제 토론 클럽은 한국에서는 별 관심이 없지만 세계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국제 이벤트입니다. 세계 각국의 엘리트들이 여기서 푸틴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하는지 관심 있게 청취합니다. 발다이 클럽은 정치학, 경제, 역사, 국제관계 분야의 주요 외국 그리고 러시아 전문가로 구성된 협회입니다. 이 클럽은 리아 노보스치, 외교국방정책협의회 잡지 Russia in Global Affairs와 Russia Profile의 주도로 2004년 9월에 창설됐습니다. 클럽 이름은 발다이 호수 근처의 벨리키 노브고로드에서 열린 첫 번째 회의 장소에서 따왔습니다. 첨언하자면 발다이 국제토론클럽은 지정학 스터디 컨텐츠의 보고입니다. 화면에서 마이크를 들고 푸틴 대통령에게 질문을 하는 사람은 노르웨이 동남대학 교수 글렌 디센입니다. 걸출한 유럽, 러시아 전문가로 RT에 인사이트가 돋보이는 칼럼을 자주 기고합니다. 훌륭한 저서도 많이 냈습니다. 물론 한국에는 전혀 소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노르웨이 하면 박노자밖에 모릅니다. 그만큼 한국의 지적 토양은 척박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또 푸틴 대통령 옆에 앉아있는 사회자 표도르 루키아노프도 아주 걸출한 지정학자입니다. 역시 RT에 많은 기고를 하는데 저는 그의 칼럼을 읽을 때마다 지적 수준에 감탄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발다이 클럽에서 푸틴 대통령이 일본에 대해 한 발언과 이와 관련한 일본 조야의 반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록 일본은 집단 서방의 일원으로 러시아와는 비우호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는 있지만 러우 분쟁의 종결 분위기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의 대선 승리에 따라 내심 변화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도 발다이 클럽 같은 러시아 주도의 국제 행사에 좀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발다이 클럽에서 무려 4시간 5분 동안이나 연설했는데 일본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가 일본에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제재를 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일본에 아무런 해코지를 한 적이 없는데도 제재를 가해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일본을 위협하지 않으며 일본 문화를 사랑한다면서 일본이 결론만 내리면 러시아는 다시 다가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가 일본과의 관계를 악화시킨 적도 없고 다만 예전에 평화협정이라는 복잡한 문제에 대해 협상하고 해답을 찾으려 노력한 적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향후 5년 또는 50년 동안 일본과 관계를 구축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러시아와 일본은 제2차 세계대전을 끝내기 위한 평화협정은 아직 체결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다만 1956년 소련과 일본은 공동성명에 서명했는데 여기서 모스크바는 평화조약 체결 후 하보마이와 시코탄을 일본에 넘겨줄 가능성을 고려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쿠나시리와 이투루프는 제외됐습니다. 소련은 공동선언이 평화조약으로 이어져 영토 분쟁이 종식되기를 바랬고 일본은 북방 4개 섬을 모두 돌려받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후 협상은 무산됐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모리 요시로나 아베 신조 총리는 러시아와 친하게 지내면서 경제 무역도 활발하게 촉진시켰고 우호 협력에 힘썼습니다. 그러다 2022년 2월 러우 분쟁이 터지자 일본은 집단 서방에 가담해 러시아의 제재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에 대해 러시아도 대응 조치에 나서 일본과의 평화조약 협상을 거부하고 비자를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일본인의 쿠릴열도 남부 자유여행과 일본 어민의 인근연합 조업을 금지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가 일본과의 협력 재개를 할 수 있다면서 일본에는 특히 에너지 분야에서 러시아와 지속적으로 협력하는 똑똑한 사람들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본은 사할린 가스에서 철수하지 않고 계속해서 저렴한 러시아 에너지를 사용했습니다. 최근 일본은 러시아와 교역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자동차의 대러 수출도 크게 늘었습니다. 한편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은 푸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다소 긍정적인 느낌이 든다면서도 우크라이나의 정의롭고 지속적인 평화를 위해 G7 국제사회와 함께 키예프에 대한 강력한 지원을 계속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러시아가 일본의 이웃 국가이기 때문에 러시아와 상호 이해를 구축할 필요성을 인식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일반적인 외교 정책과 마찬가지로 국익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이와야 다케시 외무상은 말했습니다. 2001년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 모리 요시로 일본 총리의 이르쿠츠크 회담을 준비했던 전직 일본 고위 외교관 출신의 정치학자 도고 가즈히코는 러시아 대통령이 발다이 회의에서 일본에 전한 메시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는 일본이 우크라이나 분쟁을 종식시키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당선됐다는 점을 활용해야 한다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와 이시바 시게루 총리는 입장을 전향적으로 바꾸고 러시아와 협상을 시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호적인 스즈키 무네오 참의원도 푸틴 대통령이 발다이 클럽 연단에서 보낸 신호를 이시바 총리 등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는 일본 기업들이 러시아 연방시장에 복귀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러시아와의 화해는 특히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스즈키 무네오는 푸틴 대통령이 작년 10월 발다이에서도 일본에 대해 매우 온화하고 세심한 발언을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일본이 제재를 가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기업은 이에 대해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스즈키 의원은 푸틴 대통령이 일본에 대해 바이든 시대처럼 미국의 명령에 따른 행동을 중단하라는 우회적 메시지를 보낸 것이라면서 러시아와 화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일본 언론은 교육이 부족하다면서 그들은 일러 관계의 중요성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스즈키 의원은 푸틴 대통령이 일본 문화와 일본 요리를 좋아하며 러시아는 다시 일본과 친해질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는데도 일본 언론은 그 메시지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확실히 일본은 외교 스타일이나 정치인의 인식이 세련되어 있습니다. 끝물인 러우 분쟁에 뛰어들어야 한다는 경박한 여론몰이가 판치는 한국과는 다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